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우리 신앙의 기초 1과 마지막 영상입니다. 와, 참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했어요. 예전에도 했었던 신앙의 기초에서는 좀 더 길게 했고 좀 더 간략하게 했는데 아무래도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고 또한 동시에 좀 너무 길면은 지루해 하시니까 5분에서 7분 정도 제가 끊었기 때문에 영상이 많아졌어요. 그죠? 하지만 이게 더 낫죠. 할렐루야. 오늘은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몸된 모모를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서 구원의 완성까지 인도하십니다. 그죠? 여러분, 구원의 사건은요, 1대1의 하나님과의 관계성의 문제예요. 그죠? 많은 경우에는 교회의 전도를 통하여서 구원을 받지만, 근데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아요. 저 중동이나 뭐 이스라엘 이런 데서 보면요, 예수님이 막 샤워하시다가 나타나서 막 구원을 시켜버리세요. 그건 뭐냐, 이 구원이라는 사건은 굉장히 지극히 개인적인 사건이다라는 것이에요. 하지만 구원의 완성까지 인도해 가시는 모든 여정은 하나님은 반드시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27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교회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총회의 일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교회를 축복하셔서 각 지체를 세워가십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하나님은 한 개인을 직접적으로 뭔가를 하시기보다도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서 교회에게 하나님의 모든 능력과 지혜와 말씀과 성령의 능력과 이것들을 부어주시면서 그 교회됨 가운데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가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한테 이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어요. 목사님, 지금처럼 코로나나 이런 것 때문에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로 예배 드리는 것도 되지 않나요? 아니요, 안 돼요, 여러분. 반드시 성도는 몸된 지체, 몸된 교회, local church의 일원이 되어서 거기서 함께 서로 교제하고 함께 나누고 교회됨 안에서 서로 중보하고 말씀의 권위 아래 있고 한 목회자의 어떤 권위 아래 있으면서 그래야 영적으로 성장하고 그러는 것이지, 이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SNS나 유튜브로 뭐 예배하고 그렇게 되셔는 이제 뭐 영적인 교회입니다. 여러분, 그거 신앙생활이 그렇게 오래가지 못합니다. 영적으로 성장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선교지 같은 데서도 제가 실제로 이런 경우를 많이 봤는데, 한국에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 믿고 교회를 다니게 됐어요. 자기 고국으로 들어왔는데 교회를 못 찾은 거예요. 그래서 교회 없이 신앙생활하다 보니까 이 신앙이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물론 그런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교회 local church를 만나게 하시겠죠. 근데 그런 local church가 없다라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냐면 교회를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선교사역의 핵심은 뭐냐, 결국에 교회를 세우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교회가 없이는 신앙이 성장하지 못하고 죽게 돼요. 죽게 돼요. 에베소서 4장 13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각 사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하나님은 몸된 지체들이 서로를 섬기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몸을 세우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디자인이다라는 것이요. 그러니까 교회를 통하여서 여러분이 온전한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 인도하시는 교회, 정말 말씀이 살아있고 성령의 역사가 살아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런 교회를 여러분 반드시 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날마다 구원의 확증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구원의 단순히 확신이 아니라 확증 가운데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구원은 과거나 미래의 문제가 아니에요. 저는 과거에 구원 받았는데, 아니에요. 중요한 건 현재의 문제예요. 현재의 구원의 사건이 지금 내가 그 구원의 확증 가운데 있지 않다. 이 구원의 확증을 뭘 얘기하냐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다면 오직 의인됨과 믿음과 삶이 하나가 되어야 돼요. 의인, 믿음, 삶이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아, 구원의 확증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단 말이죠. 물론 삶 자체가 먼저 중요한 건 아니에요. 믿음이 있으면 의인됨이 받아들여지고 의인님이 될 때 그 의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삶의 측면을 봤을 때 아, 이 사람이 정말 구원받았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삶의 문제가 있다면 내가 삶을 바꿔야지. 그러면 율법주의가 되는 것이죠. 그게 아니라 믿음을 다시 확증하는 것이에요. 구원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받아들이면서 믿음이 분명해질 때 의인됨이 분명해지고 그럴 때 우리는 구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데살로니가서 1장 3절 4절에서 보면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택하심을 받았다는 것은 너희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내가 알겠다는 것이거든요. 그럼 뭘 얘기하냐? 아, 너희의 믿음, 소망, 사랑, 이 너의 삶 가운데서 이런 열매를 보니까 너희가 정말 택하심을 받았구나라는 것을 내가 알겠다라는 것이요. 이런 것처럼 우리는 날마다 말씀 먹고 회개하고 순종하고 엎드리는 삶을 살면서 이 구원의 확증 속에서 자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전도와 사역을 통해 구원의 생명 혹은 구원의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전파해야 된다는 것이요. 구원의 생명은 개인이나 교회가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다른 곳에 전파되어야 하는 것이죠. 주님의 지상명령이 바로 이 구원의 생명을 전하는 것이며 교회는 이를 신실하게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대명령이 뭐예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래서 저도 이 영상을 통하여서 혹은 사역을 통하여서 전도를 통하여서 계속 이 구원의 생명, 구원의 소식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온전한 구원을 받았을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우리 안에 어떤 열정이에요. 선교에 대한 열정, 전도에 대한 열정, 그리고 잃어버린 자들, 구원받지 못하는 자들, 지옥에 가는 자들을 위해서 아파하고 가슴 아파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이런 열정이 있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온전한 구원의 여정이 시작되고 그리고 완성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완성으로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교재가 있으신 분들은 뒤에 적용하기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구원의 여정이 나의 삶 가운데 시작이 되었나요? 시작되었다면 그 여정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앞에서 배운 것들을 복습하시면서 적어보시고 그 구원의 완성에 이르도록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은 어떻게 이루어지나? 이것은 두 번째 섹션에 대한 측면이죠. 마지막으로 받은 은혜와 앞으로의 결단을 적어보시면서 오늘 1과를 잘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2과 용어해설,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요. 2과 용어해설 영상을 통해서 함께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